안녕하세요. 히든하우스 천성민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최근 평택항 확장으로 국제여객부두 건립에 따른 관광수요 확대와 황해 경제자유구역 개발에 따른 인구 유입, 그리고 중국 수출 확대를 위한 물류단지 조성과 포승지구, 현덕지구 등 첨단 산업단지 조성으로 자족도시로 변모하고 있으며, 거기에 고속열차 SRT 개통으로 여의도까지 30분대로 진입할 수 있는 교통 편의까지 갖추게 되는 지금 현재보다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평택의 대단지 아파트, 평택항 오션파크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현장의 위치는 평택시 포승읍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체 19개 동 1742세대, 지하 1층부터 지상 24층 규모입니다. 타입과 구조는 44 타입, 59 타입, 84 타입 총 3가지 타입과 8가지 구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GX룸, 실내 골프 연습장, 카페테리아 등 주민 편의시설이 있습니다. 또한 본 현장만의 특화교육 시스템으로 명문학원 종로 M스쿨과 제휴하여 교육 특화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주변 입지로는 본 현장을 기준으로 평택항 5.5km, 서해안고속도로 2km, 시외버스터미널 8.8km, 대형마트 6km, 대부분의 근린 편의시설이 차량 10분 이내에 있으며 가까운 도보거리에도 기본 편의시설들은 갖춰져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84 타입 35평형으로 세 가지 타입 중 84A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공급 면적 115제곱미터, 전용 면적 84제곱미터, 계약 면적 166제곱미터로 방 3개와 욕실 2개의 구조이며 대부분이 남향 위주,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바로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